집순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제니예요. 저는 정말 정말 집을 사랑하고 집에서 에너지를 충전하는 정말 모태 집순이에요. 그리고 추위를 정말 정말 많이 타서 날씨가 추워지면 이불 밖을 나오기가 정말 정말 힘들어요. 혹시 저와 같은 집순이 분들 계실까요? 오늘 제가 집순이 꿀템 소개해보려고 하거든요. 바로 제가 입고 있는 이거 뭘까요? 담요 같기도 하고, 네, 맞아요. 이거 입는 담요고요. 이름은 다람쥐 담요. 이게 이렇게 펼쳤을 때 여기가 날다람쥐, 하늘을 나는 날다람쥐 같아서 생긴 이름인 것 같아요. 오오오의 다람쥐 담요 소개해 볼게요. 다람쥐 담요 디자인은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후드 디자인이랑 그리고 이 후드가 없는 이렇게 베이지 디자인 두 가지가 있고 컬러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인, 주니어, 베이비 이렇게 세 가지 사이즈가 있고요. 아동용 KC 인증을 마친 플리스 원단으로 안전함까지 보장이 돼 있습니다. 베이비, 주니어 사이즈도 있으니까 저희 딸들 하나씩 장만해줘야겠어요. 요거 제가 아침부터 입고 생활해봤는데요. 저는 추위를 많이 타서 간절기만 되면 경량 패딩 집에서도 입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경량 패딩이 항상 꼬질꼬질했는데 다람쥐 담요는 생활 방수가 가능해 오염이나 이물질을 쉽게 제거가 가능하다 하니 부담 없이 편하게 입을 수 있었어요. 저는 아침에 아이들 등원할 때도 입고 집안일 할 때도 저만의 시간을 가질 때도 샤워하고 나올 때도 쓱 걸치고 나오니 너무 편한 거 있죠? 날씨 추워지면서 세탁실 추워서 너무너무 들어가기 싫었는데 다람쥐 담요 걸치고 극복했어요. 또 저는 집에서 핸드폰도 자주 잃어버리는데 다람쥐 담요 블랭킷에는 앞주머니가 있어 쏙 넣기만 하면 돼서 이제 잃어버릴 일 없겠어요.
간편하게 접어 휘뚜루마뚜루 어디든 들고 다니기 편해서 밖에서는 담요처럼 펼쳐서 여럿이 사용하고, 홈웨어 말고도 캠핑 갈 때나 아니면 기내에서, 차에서 사용이 다 가능하니까 저 같은 집순이 분들, 수입하는 분들 있으시다면 이거 꼭 하나 장만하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집순이 꿀템 꼭 기억하세요. 안녕!